사실 그 기자회견에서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하신 발언은 대통령으로서 상당히 품격 있게 원론적인 얘기를 한 건데 그동안의 분위기라든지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번역기를 돌리자면 아직까지도 소원할 뿐만 아니라 또 듣기에 따라서는 정치를 한다고 하는데 혼자 잘하는지 좀 지켜볼게. 뭐 이렇게까지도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대통령으로서는 가장 원론적이고 그다음에 상식적인 답변을 했지만 그 답변의 어떤 그런 뉘앙스 속에서 이미 언론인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두 분의 사이는 아직까지도 가깝지 않다라는 거.
네.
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정말 전당대회에 나올 것인지 국민의힘 일정과 연계되기 때문에 많은 주제도 있었지만 지금 그 대통령의 그 발언에 주목을 하는 거겠죠.
예.